AI영상 고금리 장기간 우려 속 미국 국채금리 16년만 최고치 경신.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고금리 기조가 예상보다 장기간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3일 현지 시간 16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 정치권발 불확실성도 채권 금리 상승을 부채질하는 모양새입니다. 이에 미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1%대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미국 국채시장에서 10년물 국채금리가 4.8%를 돌파하며 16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30년물 국채금리도 4.9%를 넘어서며 2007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긴축 기조를 내세운 연준이 더 높은 금리를 더 오래 유지할 것이라는 우려로 세계 최대 채권 시장이 진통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제2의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보유하던 채권 가격이 급락하면서 미실현 손실을 안고 있는 국채 최대 주주인 은행이 유동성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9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에서 위원들의 대다수는 올해 말 금리를 직전 전망과 동일한 중간값 기준 5.6%로 예상했지만 내년 말에는 5.1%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연내에 0.25%포인트 수준의 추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며 내년 한 해 금리 인하 폭은 0.5%포인트 수준에 그칠 것을 시사합니다. 연준 당국자들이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경제지표를 인용해 더 오래 더 높은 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고금리 장기화 우려 속 채권 금리 급등으로 인해 이날 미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1%대 하락 마감했습니다.